오오오, 들리? 들리?
Hi hi.
들리?
어, 들림.
아, 나 커마 해야 돼. 잠시만요. 이렇게? <laughs> 여기, 여기. 빨강색으로 할까, 초록색으로 할까? 니네 뭔 색이야?
나는 핑크색.
빨간색.
이렇게. 됨?
적용. 오키, 오키.
<laughs>
됐다. 갈까요?
갈까요?
희생자가 늘었다. 콘텐츠가 늘었다.
잠시만, 이거.
이, 이거 E로 잡고 Q로 떨어뜨리면 돼.
E로 잡고 Q로 떨어뜨리고. 아, 이건 마크랑 똑같네. 오.
근데 가운데 밑에 길다란 거, 그게 스태미나.
오, 무서워요.
됐다. 들어가자.
들어가기. 지금 먼저 찍어?
어,
찍고 있어?
아니? 아니, 지금은 안 찍어도 되고, 몬스터 나오면은?
와, 신기하다. 이쁜데요?
어디로 가지? 올라갈래? 내려갈래?
아, 내려가야지.
원래 이러고 내려가는 게 국룰이지.
어,
내려가야지.
지하로.
어, 지하 더 있어. 여기.
아, 그래? 어, 여기 길 있다. 여기. 어, 배터리 다 나갔다.
야, 저기 뭐, 뭐 돌아다니는 소리 들려.
어, 여기 길 없어. 없어, 없어. 여기 길 없어.
저기 뭐 돌아다니는 소리 들린다. 저기!
뭔 소리지? 어디?
왜? 왜? 찍었어?
야, 뭔 거미 같은 거 있었다니까? 가자.
아, 얘들아, 나 보여?
가자.
어, 소리 들리는데?
내려가야 되나?
어떨까가?
죽었나?
어떡하지?
가자.
저기 가요. 그래.
어, 저기.
어디 있어, 얘들아?
없어졌는데?
얘들아.
어, 들려. 키 목소리가 들려.
아니, 일로
이거 아닌가?
얘들아,
왜?
어디 있어?
오, 너 어딘데?
너 가까워. 나 조명 안에.
조명 안에? <laughs> 야, 버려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근데 이거 괴물이 찍으면 없어지는데?
응.
어, 쉣. 저기 뭐야?
오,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저기다. 어디였지? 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또 뭔 소리 들리는데?
여기, 여기, 이쪽, 이쪽.
빨리 와. <laughs> 나다, 나다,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내가 잘 찍었을까?
찍지 않았을까?
아, 개웃겨. 아, 힘들었다.
자, 이제,
하이요.
아, 뭐야.
야, 나, 나 미로에서 못 빠져나왔어.
여기서 던져놔?
아, 어.
던져?
아, Q 눌러서
이렇게. 뭐야.
조금 위로.
아, 이렇게. 야, 얼마나 담아냈냐? 어?
자, 이제 여기, 어? <laughs>
왜?
디스크를 뽑아요.
주웠어.
자, 이리 오시오.
아, 디스크 이쁘다. 아니, 맵이 되게 이쁘다.
여기, 여기다 넣어.
아, 이렇게. 어.
응. 하는 거.
어.
아, 어, 배터리 다.
<laughs> 저기!
뭔 소리지? 어디?
왜? 왜?
<laughs> 개웃기다. 이렇게 뭘 주는구나.
찍었어? 뭐 거미 같은 거 있었다니까?
나가.
가자.
어쩔까요?
어, 어, 저기.
어, 쉣! 저기 뭐야? 아, 또 뭔 소리 들려. 빨리 와.
아,
아, 이렇게 보는구나. 아,
네.
맞아.
아, 재밌네. 약간 끊어서 하면 안 되고, 약간 많이 해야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어떤 식인지 알겠.
응, 맞아. 자극적인 장면.
자기,
아, <laughs> 이렇게 그냥 자는 거야? 어, 여기 위에서 방방 뛸 수도 있어.
<laughs> 귀엽다. 가자.
갑시다.
아, 냠냠냠. 냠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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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달래 언제 와?
얘들아, 언제 일어났어? 이번에 내가 이거 해볼래.
가자.
오케이.
예, 부자가 되자, 부자가 되자.
얘들아, 산소 다 되기 전에 여기 와야 돼.
응.
오케이.
한 시간 다 되면 죽어? 아, 생각보다 시간이 많네? 가자.
어, 꼈다.
내가 앞장서겠지.
아까 거기네.
아,
버려야 돼. 여기 이상한 거 있다.
어, 이게 뭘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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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 갈비뼈, 갈비뼈, 갈비뼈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와! 아! 개피가?
죽겠는데?
랄랄랄라.
어?
저 새끼 뭐야?
쟤 칼 들고 죽이려고 해, 우리.
그럼 우리 못 죽여, 쟤?
어,
우린 무기 없는 거야?
아, 우리 뭐 사도 아니 아직 아직 가면 안 돼.
와, 이런 망할.
혹시 몰라.
열어볼게.
내가 찍고 있을 테니까.
아, 몸 날려?
있어?
아니, 없다.
없어? 다행이다. 갈비뼈.
갈비뼈 주워서 안에 넣.
들어보시오. 촬영. 아, 아니 아니 기념품 촬영.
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 갈비뼈를 가지고 한번 춤을 춰볼게요. 랄랄라, 랄라랄라. 이거 버려.
됐다. 이제 다시 가야 돼.
미친 귀신이 있어. 여기 문 있어.
어, 그래? 어, 터렛이다.
어, 잠깐.
아! 조심해, 얘들아.
찍어, 찍어.
야, 이거 너 거기 있어서 문 안 닫힌다. <laughs> 개 뛰어와, 개 뛰어와, 여기로.
우린 가까워.
얘들아, 뛰어! 어, 쫓아온다!
아! 얘들아, 길을 기억하지? 뛰어, 뛰어, 뛰어! 무빙 치면서 뛰어!
그러면 우리 백만 조회수 찍어볼 수 있을까?
아마도?
에,
그랬으면 좋겠다.
어, 다이브 밸브로 돌아가래.
어,
이쪽입니다. 어, 이쪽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맞나? 맞네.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뭐야?
어. 야, 나 눌러보고 싶어, 되게.
찍어, 찍어.
눌러봐봐.
눌러보라고? 그래.
아! 아야.
아, <laughs> 미안해요.
야, 내 시체 찍어, 내 시체.
시체, 시체, 시체.
갈까? 둘 다 죽었니?
시체 찍어? <laughs> 아, 좀만 더 멀어질걸.
아, 찍고 있어.
이런 잔악계 같으니라고.
자, 자극적인 거
<laughs> 뼈다구. 뼈다구 집에.
어,
<laughs>
기분 나쁜 꿈을 꾼 것만 같은 느낌이야.
여기서 살아나는구나.
해주세요.
어, 앉을 수 있구나. 와, 네. <laughs>
죽겠는. 어,
귀여운데?
죽는 거 찍으래. 가자.
내 얼굴 되게 귀엽다.
오, 조회수 봐.
우와! 아마도?
와, 조회수 봐.
우와. 눌러봐봐.
아! <laughs> 죽었어.
자, 자극적인 거. <laughs>
와.
오, 좋아.
야, 우리 백만 가능하겠다.
와, 가자, 가자. 자러 가자.
가자. 우와! 얘들아, 얘들아.
찍을게.
얘들아, 얘들아, 여기 모자 살 수 있어. 일로 와봐.
그거 억수로 많이 필요할걸, 돈?
귀여운 거 있어.
어?
헐, 천사링.
이거 뭐야?
야, 이거,
와, 청사리.
천상인 개 비싸네. 가격 보소.
와, 이 비니 귀엽다.
야, 이것 봐봐. 나 춤춰.
보자.
보자.
아하, 어떻게 줘?
이거 한 명만 할 수 있는 것 같더라.
아하. 원래 그런 거 깐지지.
아씨, 뭐야, 이게.
다음에는 돈 모아서 모자 사자.
돈만 날렸어. 그럼 우리 다 같이 빠큐 하려면 천오백 원 모아야 돼.
와우.
할 수 있지. 가능이지.
어, 다시 여기야?
월급만 벌면.
아, 지겨워, 정말.
카페테리아.
손전등을 사야겠는데, 차라리?
정말 무섭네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
여기서 소리 났는데?
여기?
밑으로 내려갈까?
그래.
그래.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는지 궁금하긴 하다.
여기 왔었나, 우리가? 여기 아닌데? 올라가 볼래?
그래.
오,
올라가 보자. Over here. 어, 뭔 소리 들려?
가자.
뭔 소리지?
이거 불 깜빡깜빡거릴 때.
아, 그러게. 그냥은 밑으로 못 내려가는 거야. 밑으로 내려가는 길 찾아야 돼.
응.
여긴가? 아, 여기 미로인데?
이로라고? 괜찮아, 괜찮아. 가자. 어차피 어, 백만 조회수를 향해.
여기 아껴야겠다.
오, 야, 얘들아, 여기 와. 해골, 스켈레톤.
왜?
야, 너 들고 춤춰. 해골. 스포트라이트 해줌. <laughs> 개웃기네.
예!
가자.
됐다.
이건 뭐야? 어, 넘어진다.
아, 비켜, 비켜, 어떡해.
와우!
어, 살아남았다.
뭐야, 쟤 뭐야?
살아남았네? 몰라?
뭐지?
찍었어?
응.
야, 우리 황소. 됐다, 됐다.
시청자 수 못 채우면 어떻게 돼?
그냥 해고당하고 끝이.
아, 그래. 리썰 컴퍼니랑 되게 비슷하네. 어떻게 보면.
자, 앉으세요.
네.
아, 너무 정말 무섭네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뭐야?
여기 아닌데? 올라가 보.
아!
왜?
해골 스켈레톤. 야, 너 들고 춤춰. 해골. 스포트라이트 해줌.
왜 춤추는 게 저거야?
<laughs> 어.
비켜, 비켜.
어, 살아남았다.
응.
찍었어?
아, 올라갈 수 있어.
여러분, 빨리 오세요.
아씨.
됐다, 됐다. 어, 해고당하겠다.
아, 아깝다.
왜 뭐가 많이 안 나왔어?
응.
자러 가자.
들어가자.
잠자리에 들다 될 줄 알아.
잘 좋아서.
잠자리에 들다 잠자라.
잘 따라랑, 따라랑. 어, 당신은 최은지 됐습니다.
당신의 동영상은 매력이 없습니다.
당신의 매력이 없습니다. 당신의 여정은 그, 그지 같습니다.
당신의 여성은.
하지만 알고 보니 아, 아크마일 수도 있다?
<laughs>
뭔 개소리지? 왜 이렇게, 아니, 깨져! 글자가.
그니까, 이거 부분 번역이야.
또 같은 곳이다.
이피유. 오, 여기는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곳이네.
왜? 응? 왜? 친구랑 게임하고 있는데.
깨우냐? 아우, 떠버려.
문 닫아주면 안 돼.
아.
어, 야, 이거 눌러봐. 아닌가?
야, 그거 누를 거면 멀리 떨어져야 돼.
누르면 안 되나?
멀리 떨어져. 한, 한 명만 눌러, 한 명만.
찍어.
아!
왜요?
어디 갔어? 야, 걔 안 보이는데?
찍을, 야, 이리 와봐.
여기 있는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얘 되게 귀엽다.
왜, 왜, 왜? 어.
야, 얘 우리 키우자. 데리고 다니자.
터지면 어떡하려고 그런 소리를 하지?
아니, 버튼만 안 누르면 안 터지잖아.
가까이 가봐. 찍어줄게, 그러면. 야, 이거 슬라임 소리 들려.
오!
어! 슬라임이다.
어디?
얘들아, 이쪽으로 넘어가야 돼.
저기. 얘 어디 갔냐, 얘?
조용히 해라.
문 닫아줘! 어!
헐.
뭐야, 얘들 어디 갔어?
와, 야, 나 살았어.
어디 있어? 어?
나 위층. 여기, 여기, 여기. 헤이.
얘 어디 갔어?
여기면 안전하겠지. 키위는? 카메라는?
몰라.
아, 우리 길치 카메라 이거 어쩌노?
아씨.
아, 데리러 갔다 옴.
저기 뭐 지나갔는데?
아유, 우리 길치. 아유, 우리 길치 메카 어떡하노?
그니까, 어떡하니.
아!
어, 찍어, 찍어, 찍어.
아! 아!
어.
얘들아, 이거 뭐야? 뭔데, 이거?
와, 잡혔다.
나 이거
이거 어떻게 내리냐? 얘 버리고 가야 돼?
아, 나 잡혔구나. 아!
몸부림 쳐봐.
으!
어,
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오, 이렇게. 얘들아, 거쳐. 근데 그 층 아니야. 헷갈렸다.
아!
어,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웃기다. 아우, 키 오면은 물 받으러 가야겠다.
괜찮아. 내일 엄마 그 결정 먹고 많이 사다 놓을게.
얘 여기 봐봐.
이거 보자.
아우, 진달래.
들리지?
어, 진짜. 어, that got a heart. 개웃기다. 자러 가자.
얘들아, 들리지?
응, 들려.
응.
어. 니니니니니니야. 이비비비비비. 이비비비비비.